요하 친구들 안녕, 나는 KD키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에 나온 상인의 밴 또다시 리뷰해보도록 할 건데요. 저번에 마녀의 솥을 리뷰했더니 나는 당연히 마녀의 양가마솥을 더 많이 궁금해할 줄 알았거든? 근데 그 외에 상상외로 이거에 대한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바로 오늘 썸네일에서 보셨죠? 파이로 1116 1116 파이로. 바로 이게 메인 무기고요. 전설적인 무기인데 불타고 화상으로부터 보호가 걸린다고 합니다. 이걸 많이 궁금해하셔서 오늘은, 그리고 달동산에 놀러온 친구가 최종적으로 이거를 꼭 해달라고 해서 약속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에 마카롱 가게 달동산에 <laughs> 놀러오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의 의견도 가끔 수용해줍니다. 자, 그럼 메인 무기 파이로 1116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자, 파이로 1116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아마 지금 화염이 돌아있을 거. 올라라 올라라 올라 올라라 야야야야, 그렇게 쓰는 거 아니다. 흐잇, <laughs> 피해주고. 그거 그렇게 쓰는 거 아니다. 아, 잠깐만, 느려졌어. 느려졌다고, 느려졌다고. <laughs> 아, 여기다 저걸 쓰네. 오케이. 뭔가 빠져나갈 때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오케이, 아니, 내가 한 건 아니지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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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laughs> 느낌상 그냥 메인 무기예요. 뭐 사실 특별해 보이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좋긴 한데 글쎄 좋은가? <laughs> 아, 좋은가 안 좋은가 지금 약간 아리까리 하거든? 아, 이게 근데 방벽이 지금 계속 메타인 이 시즌에는 얘가 그렇게 막 좋은가? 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나도 있다니까? 하이, 그렇지. <laughs> 오랜만에 왠지 여기서 한번 확인해보고 싶네요. 바로 D-Day. 이 맵이 좀 넓은 맵이기도 하고 뭐 전투적인 면에서 효율을 확인하기에는 이 맵만한 게 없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다 불붙어. 그냥 한 대라도 맞으면 무조건 화염이니까 그런 면에선 좋기는 한데, 뭔가 제가 지금 모듈을 안 껴서 좀 더 그런가, 모듈을 끼면 조금 더 괜찮아지지 않을까요? 꽤 많은 양을 맞춰야 하고요. 하긴 픽셀건이 무기 하나로만 싸우는 게임은 아니니까 무기 하나만으로 효율 보기는 사실 좀 양아치스럽긴 해. 그렇다는 말은 괜찮다는 거지. 사실 메인으로 진짜 말 그대로 메인 하나만 쓰기에는 아니야. 근데 여태까지 화염무기 활용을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걸 오랜 시간 픽셀건을 하면서 배웠잖아요. 그렇군.
그렇다면 이에 맞는 덱을 짜야 된단 말이잖아, 그지? 나름대로 덱을 한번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파이로 1116에는 보조, 흡입식 총뽑기, 그리고 오랜만에 요요 꺼내봤습니다. 스페셜의 전투룩 꺼냈고요. 점프 불가능을 조금 보고 한번 꺼내봤습니다. 저격수는 필연성 꺼내봤습니다. 중화기는 이건 진짜 안 쓰려고 했는데 파괴 시스템. 그리고 모듈을 한번 껴봐야 되겠어. 모듈에서는 일단 동작 데미지를 좀 넣고, 그리고 탄약을 좀 넣을까요? 오케이, 탄약 좀 넣어주고, 오케이, 요거 마법 데미지 넣을게요. 왜냐면 헤드샷 후에 총알 회복기 해주거든요. 이걸로 끼고 재장전 분산 감소, 분산 감소, 분산 감소, 재장전 속도 분산 감소, 오케이, 분산 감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1레벨 1레벨 1레벨이라서 큰 차이는 안 나겠지만 그냥 한번 해보는 거지 뭐. 자, 오랜만에 백악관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를 맞춰서 사망을 시켜야 되는. 근데 확실히 헤드라인을 막 노리고만 싸우기 시작하면은 이게 나쁜 무기는 아니란 말이지? 그렇지. 이런 느낌이었거든, 내가 원하던 게. 미안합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근데 내가 이거를 갖고 온 건 좀 넓은 맵에서 할 경우를 생각해서 갖고 온 건데 넓은 맵까지 갈 필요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이걸 쓰면은 넓은 맵에 안 가도 되잖아. 그냥 이렇게 쓱 나와서 빠져나와서 뒤통수 노리기. 잠깐만. 뒤에 있다, 뒤에. 왜요? 아, 왜요? 왜요? 아, 피가 없었단 말이에요. 요요샷. 요요샷 한번 때려주고 안 맞아? 오, 그렇지. 큰일 날 뻔했다. 냠 먹어주고. Hi. 내가 보이니? 내가 보이니? 오케이. 아, 에이, 뒤통수 너무한 거 아니야? 그렇지. 이게 생각보다 작은 맵에서도 효율이 괜찮네. 약간 순식간. <laughs> 너무 너무 양아치스러운가? Hi hi hi, 어디 보세요. 그건 제 잔상입니다마는. Hello 지토 hello. Hello 지토 hello. <laughs> 샥. 안됩니다. 출입 금지 구역입니다. 아이크 까비. 근데 일단 꽤 <laughs> 선방하고 있거든. 이쪽으로 날려서 피해 오면서 헤드 날리고 샷. 밀어버렸네. 잠깐만요. 둘은 야! 두 명 상대는 계획이 없던 거란 말이다. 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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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깜짝이야. 샷. 그 피 얼마 안 남았어요. 피 얼마 안 남았어요.
요요. 아, 잠깐만. 요요로 바꿨는데. 아, 오바야. 자, 한번 그러면은 다시 빰빠라밤. Hi. 뒤통수. 앞에서 이미 깼네. 뚝배기. 정면 뚝배기. 역시 덱 구성이 중요했어. 확실히 여러분들 차이 느끼시죠? 덱 구성의 차이. 이게 어떻게 덱을 구성하고 어떻게 전략적으로 들어가냐에 따라서 일단 무기 활용도가 달라진다고 늘 인지하지만 내가 귀찮아서 그죠. <laughs> 이번에는 조금 더 넓은 맵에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탕의 땅으로 가보죠. 자, 사탕의 땅에선 과연 어디 보자. 짜짜짜짜짜짜. 호도도도도도도도도 호도도도도도도. 아프잖아. 아프잖아. 너무하잖아. 어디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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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도도 또. 어딨어? 어? 이걸 튕겨? <laughs> 오랜만에 튕겨버렸네. 어이, 뭐야, 뱀이야. 왜 뱀이 돌아다녀? 단 거를 이렇게 그냥 아무데나 두니까 뱀이 돌아다니지. 뱀, 뱀. 뿅, 안녕. 요요야. 요요야. 뭐야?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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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게 안다? 실화야? 아니, 방금 그 위치 딜 안 들어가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너무 짧아졌는데? 원래 저렇게 짧은 거야? 왜 이렇게 짧아진 거야? 충격적이네. 아이, 발견? 뱀 풀고 다니지 마라. 어디야 어디 이렇게 돌아. Hi. 그거 설치하려고? 이거 그럼 내가 부술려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내가 잡아버렸네요. 화염의 헤드샷이었네요. 어? 저건 꼭 먹어야만 해. 우와, 너무 멀리 갔다. 떨어졌다. 너무행. 오케이. Hey. Hey, are you okay? 뽁. 그렇지. 어디성? 뽁. 어디성? 여기 있나? 없넹. 띵동 문을 열. 아, 여기다. Hey, I found you. <laughs> 아유, 아이고, 이거 아니 어쩌다가 이게 강제로 1대1 하게 됐는데, 강제 1대1인데 저 친구 너무 불쌍해. 어떡해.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잠깐만. 잘못했어. 쏘리. 꼬였어. 나 손 꼬였어. 나 손 꼬였어. 나 손에 쥐났어. 아, 따따따따. 아따. 손에 쥐났어. 손에 쥐났어. 아, 예, 따따따따따. 너무해. 너무해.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샷. 그렇지. 오도도도도도도 샷. 깔끔하구만. 확실하게 파이로 1116은 충분히 활용가치 있는 무기입니다. 나쁘지 않네요. 화염이 붙기 때문에 추가 데미지 붙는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이 도트 데미 생각보다 픽셀건에서 크기 때문에 한 발 두 발 누가 덜 때렸냐 많이 때렸냐가 금방 승패를 가르는 게임인 거 아시죠? 여러분 좋습니다. 네, 파이로 1116 인정. 다음엔 어떤 무기를 리뷰할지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업로드 될 때쯤에 아마 추석일 텐데 여러분들 추석 재밌게 보내세요. 그럼 모두 모두 good luck 안녕.
하나 둘 셋 넷. 좋아요와 알람 버튼 구독까지 누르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 구독 버튼 눌러요. 좋아요와 알람 딸랑 구독 꾹꾹 눌러고 다음 영상 하나 골라 광고까지 보세요.